구속토, 마흡, 소실,
예지, 영절,
마주, 야수정령, 태고, 늑정, 촉수, 해제, 마주, 진동, 공허영상, 흡성, 세계분리, 분산, 마흡,
마귀, 번월,
소실,
분산 끝,
침묵, 고업, 촉수, 야수정령,
고어 끝,
칼바,
영절,
정조, 태고, 구기, 영혼마귀, 공허경류,
소실, 마귀,
칼바,
벌벌, 영절,
소실, 구속토, 마흡, 침묵, 약진, 세계분리, 공허영상, 칼바,
번월,
공허경류, 고업, 소실, 체력 확인,
태고, 영절, 고어 끝,
사슬, 정조, 영혼마귀, 정조, 전투 풀림, 구속토, 해제, 촉수, 칼바, 체력 확인, 체력 확인,
야수정령, 체력 부족, 죽음,
죽음, 체력 확인, 공허경류, 소실, 체력 부족, 체력 부족, 죽음, 대무,
술사극장, 영절, 세계분리, 사제극장,
마흔, 태고,
영절, 소실, 마주,
흡성, 체력 확인, 체력 확인, 방벽,
번월,
구속토, 구기, 촉수, 야수정령, 마주, 영혼마귀, 공허전환, 공허영상, 소실,
잠복, 구기, 영절,
정조, 체력 확인, 체력 부족, 해고, 체력 부족,
전투 풀림,
전투 풀림. 위장술. 올가미. 구속토. 물어뜯기.
주부,
질주. 사술. 물어뜯기. 세계분리.
고,
침사. 야격. 마흡. 죽음표창.
유혈,
마주. 야수정령. 늑정. 위협. 얼덕. 물어뜯기. 질주. 늑정. 구속토.
영절,
물어뜯기. 야생구름.
늑정,
소실. 마귀. 늑정. 번홀. 죽음. 늑정. 히포. 술사.
마흡,
물어뜯기. 칼바. 얼덕. 물어뜯기. 질주. 키메라.
침사,
소실. 해고. 깡마. 물어뜯기. 야격. 전투 풀림.
죽음표창,
세계분리. 철수. 물어뜯기.
주부,
정령거래. 질주. 물어뜯기. 마흡. 죽음. 늑정.
유혈,
물어뜯기. 늑정. 야수정령. 늑정. 물어뜯기.
영절,
평정. 칼바. 환희. 질주. 물어뜯기. 해고.
물어뜯기, 야격,
침사. 죽음표창.
체력 확인,
마흡. 물어뜯기. 위협. 얼덕. 늑정. 세계분리. 철수. 평정. 물어뜯기. 해제. 늑정. 방벽. 물어뜯기. 소실. 질주. 전투 풀림.
구속토,
해제. 사제극장.
영절, 마흡,
물어뜯기.
물어해제, 야수정령, 해고, 번월, 야격, 질주, 적자생존, 활기, 마주, 주부, 약진, 얼더, 구속토, 세계분리, 물어뜯기, 영혼의 동, 히포, 칼바, 침사, 촉수, 해제, 깡마, 죽음 표창, 야생구름, 마흡, 질주,
늑정, 키메라, 고어, 물어뜯기, 고어 끝, 영절,
물어뜯, 소실, 구기, 고업, 위협, 야수정령, 물어뜯기, 거북상, 해제, 전투 풀림, 얼덧, 칼바, 거북상 끝.
환희, 술사극장, 고어 끝,
아군이 죽었습니다. 전투 풀림, 위장술, 치타상,
철수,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해제, 위협, 산사태, 마주, 공허영상, 장막, 죽음 표창, 정지장, 야격, 실로계품, 해제, 전세역전, 유혈, 소실, 정지장, 해제, 침사, 키메라, 깡마, 질주, 활기, 시간팽창, 해제, 부양, 촉수, 철수, 실로계품, 해제, 무릎 평정, 영혼 만개, 얼던, 물어뜯기, 해제, 공허 경류, 실로계품, 부양, 영혼 마귀, 물어뜯기, 야격, 소실, 정조, 죽음 표창, 침입, 물어뜯기, 침사, 구기, 탄압의 체력 확인, 깊은 숨 체력 확인, 몽유병 위협, 얼덧, 실로계품, 물어뜯기, 해제, 공허영상, 에메랄드, 짤,
벌벌, 물어뜯기, 무효화 물어뜯기, 야생구름, 실로계품, 물어뜯기, 부양, 시간팽창, 흡성, 벌벌, 포효, 결,
소실, 물어뜯기, 되돌리기, 실로 개품, 전투 풀림, 가미, 물어뜯기, 촉수, 영절, 철수, 키메라, 무효화 장막, 고양, 깡마, 실로 개품, 물어뜯기,
무혈 공허 질주 올감 무릎 해제 침묵 얼덧
시간 팽창, 야격, 산사태, 고양 표창,
죽음 진압
침사, 체력 확인, 체력 적자생존, 몽유병, 영혼마구, 올가미, 물어뜯 실로 개품, 해제, 전투 풀림, 마주, 정조, 물어뜯기, 정조, 양끈 극장, 소실, 흑요석 길, 실로 개품, 거북상, 전세역전, 실로 개품, 얼덕, 영혼 만개, 거북상 끝, 물어침사, 실로 영혼 경류, 짤, 체력 확인, 체력 확인, 구기, 실로 개품, 분산 끝, 체력 부족, 전투 풀림, 전투 풀림, 무효화 장막, 철수, 치타상, 위장술, 구속토, 야수정령, 고양, 물어뜯기, 늑정, 태고, 실로 개품, 정지장, 적자생존, 세계분리, 소생의 비밀, 시간 팽창, 키메라, 영혼 만개, 철수, 깡마, 산사태, 해제,
적자 공허 경류 철수 이 전투 질주 위협 소생의 비밀 구출 전세역전 마귀 침사 정지장 만개 물어뜯기 야격 분산 칼바 야격 흑요석의 비밀 팽창 물어뜯기 무혈 얼덧
실로 죽음 표창, 탄압의 포효, 물어뜯기, 위협, 깊은 숨결, 고양, 질주, 물어뜯기,
개품 마흡 전세역 정지장
거북상, 늑정, 번월, 실로 개품,
흑요석 되돌리기 물어뜯기
고양, 구속토, 야수정령,
야수정령
진압, 해제, 해고, 칼바, 물어뜯기, 세계 평정, 체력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목류병, 목류병,
확인, 체력 화 체력 확인, 체력 확인, 실로 개품, 정령거리, 해제, 약진, 칼바, 체력 확인,
부양, 질주, 기원사 극장, 에메랄드, 물어뜯기,
진동, 야격, 사순, 시간 팽창, 체력 주 체력 확인, 마흡, 실로 개품, 야수정령, 죽음 표창, 체력 확인, 체력 부족,
분열, 체포, 올가미, 야생구름, 질주, 위협, 목류병,
얼덧, 키메라, 땅마, 해고,
목류병, 물어뜯기,
올가미, 무효화 장막, 번월, 해제, 약진, 세계분리,
물어뜯기, 실로개품, 질주,
마흡, 흑요석 비모, 체력 확인, 체력 확인, 전투 풀림,
소생의 불길, 정지장, 체력 부족,
물어뜯기, 구출, 구속토, 칼바, 실로개품, 야수정령, 정지장, 실로개품,
양뿔 얼장, 실로개품, 목류병,
철수, 체력 확인, 강철덧, 체력 부족, 전투 풀림, 전투 풀림, 무효화 장막, 구속토, 부양, 야수정령, 세계분리, 정지장, 마주, 실로개품, 부양, 칼바, 침묵, 시간 팽창, 정지장, 숨결, 기원사 극장, 산사태, 실로개품, 산업의 뿌리, 깊은 숨결, 촉수, 흡선, 번월, 진동, 영혼맛, 공허 경류, 해제, 전세 역전, 영혼 만개, 영절, 실로 개품, 세계 분리, 벌벌, 소실, 해고, 정조, 칼방, 구출, 구속토, 정령거리, 마흡,
물어뜯기, 태고, 목류병, 정지장, 에메랄드, 목류병, 부양, 전투 풀림,
약진 실로 개품. 몽유병.
칼밭.
야수정령 침묵.
마흑.
공허경류. 부양. 구기 술사극장 소실.
시간행창.
실로 개품.
영혼맛.
공허영상. 칼바. 체력 확인. 체력 부족.
전투 풀림.
죽음. 전투 풀림. 위장설수. 짤. 물어뜯기. 소실. 질주. 마주. 주부. 침사.
물어뜯기.
야격. 구기. 죽음 표창. 유혈. 분산. 해제. 마주. 히포. 분산 끝.
물어뜯기.
평정. 마귀 히메라.
침.
땅마. 얼 소실.
덧.
흡성. 영절. 위협. 물어뜯기. 질주. 공허영상. 죽음. 벌벌. 평정. 물어뜯기. 침사.
공허장.
사제극장. 물어뜯기. 올가미. 공허경류. 강철덧. 섬광. 적자생존. 양꾼 극장. 물어뜯기. 야격. 영절. 죽음 표창. 영절. 물어뜯기. 환희.
촉수.
체력 확인. 소실. 정조. 침사.
유혈.
물어뜯기.
야생.
생구름. 마귀. 소실. 얼덧. 정조.
물어뜯기.
구기. 막파띵. 전투 풀림.